안녕하세요. 코인복지사입니다. 어제 갈라 이야기를 잠깐 해보았는데요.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도 정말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P2E는 언젠가 다시 돌아올 메타라고 생각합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한 분야 중에, 그리고 자체적인 경제를 만들어내기에 이것보다 좋은 카테고리가 있을까라고 보거든요. 게임 개발이 늦는다는 게 단점이지만 또 이런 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트레저다워 같은 곳에서는 이제 비콘 같이 좀더 단순화된 게임들을 보다 빠르게 출시해서 사용자들을 선점하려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뭐 관련된 내용 우직 상단의 마인부님이랑 인터뷰한 내용들을 간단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와 관련해서 제가 요즘 생각하고 있는 몇몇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면요 첫 번째로 크리에이테라입니다 이 크리에이테라는 a 1 6 g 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 안드로 안드레슨 호로위츠에서 게임 쪽 포션인 A16 Games에서 투자하여서 만든 게임입니다. 현재 오픈 시에서 랜드 NFT가 1위 더 이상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홈페이지를 보시면 지금 딱한 방에 어떤 느낌이 드시죠? 일단 첫 번째로 마인크래프트 느낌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저는 샌드박스가 떠오릅니다. 웹3 업계에서 많은 이해도를 갖고 있는 안드레슨 호로위츠가 투자했다는 것 말고는 아직 많은 분들이 가시적으로 크게 보이는 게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면 샌드박스도 뭔가 가시적인 게 없을 때 투자하셨던 분들이 상승해 그. 크게 수익을 냈었던 것 같거든요. 크리에이테라는 세상에 빛을 본지 정말 얼마 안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뭔가 없어도 앞으로 지켜볼 만한 프로젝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샌드박스에서 아이템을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뭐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이것만 전문적으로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샌드박스뿐만 아니라 제페토에서도 이런 걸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죠. 투자 외에도 이런 것들이 돈이 될수 있는데, 크리에이테라 이런 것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네, 있습니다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관심을 가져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두번째는 플레이어블 입니다 플레이어블은 아발란츠 기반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입니다 런칭한 지 시간이 꽤흘렀고요뭐 포스트 갈라 게임즈가 되겠다는 느낌으로 시작했었고 처음에 규모가 굉장히 작았어요 가시적인 아웃풋이 크게 나오지 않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실제로 돌아가는 게임들을 내을을것 같다는 이야기가 슬슬 돌고 있습니다 아마 1분기 안에 s the q u e s t i o 초창기부터 노드를 돌리면서 토큰을 모으고 있어요. 뭐 이게 물론 당연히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제가 갈라노드를 처음 샀을 때랑 좀 비슷한 기분으로 이 노드를 돌리고 있습니다. 결과는 먼 미래에 알수 있겠죠. 왜냐하면 여러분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게임 프로젝트가 그러면 뭐 게임이 재밌어야지 그 가치를 인정받고 코인이나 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지난 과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갈라게임즈에 게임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게 뭐가 있었을까요? 타운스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거랑 상관없이 가격은 쭉쭉 잘 올라갔죠. 전체적인 시장의 유동성이 넘쳐나고, 상장빨도 너무너무 좋은 타이밍에 빵빵 터졌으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고 저는 보는데요. 그래서 물론 게임이 재밌게 잘 나오는 건 당연히 좋아요. 그렇지만 그런 요소들을 제외하고도 코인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요소들은 충분히 많습니다. 뭐 과매도 구간이나 프로덕트가 아직 확실히 나오지 않은 프로젝트들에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관심을 가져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게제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마테리움입니다. 마테리움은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제일 기다리고 있는 갈라 게임즈의 RPG 게임인 미란두스의 코인입니다. 예전에 비해서 아주 많이 발전을 했어요. 뭐 물론 당연히 스팀에서 플레이되는 뭐 고퀄리티 게임이나 언리얼 5 엔진으로 만들어진 그런 게임들과는 비교해서 굉장히 떨어지는 거라고 다 알고 있어요. 뭐 예상을 하지만 그래도 P2 블록체인 게임들 중에 한 획을 그을 수 있을 만한 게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이템을 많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이 잘 나오고 이걸로 잘 벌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hello my name is michael mccarthy and i am the game director of mirandas a gala games production mirandas is a fantasy mmo which is bringing true adventure back to players we are creating a dangerous world where death has penalties we aren't going to tell you what to do or give you a map you won't find a bestiary on our website the world is a complete secret for players to explore and share or not Mirandus is an exclusive world. Only the finest warriors, crafters, and explorers will have access. For you to play, you must either own or rent an exemplar. An exemplar is your avatar, set in the classic fantasy races of human, halfling, dwarf, orc, and elf. Each exemplar is imbued with special powers, which will help them navigate and conquer. The economy of the world is completely player driven. If you see a town, it's because a player placed it there. Everything you equip has been crafted by a fellow adventurer. The entire game is powered by blockchain. Blockchain technology finally allows players to own their own content. Blockchain technology allows us to guarantee something is rare. For instance, there are only 1,000 elven exemplars in the entire game, period. If you craft a magic sword, it's yours to equip, trade, sell, inside or outside of the game. The most powerful substance in the game is Materium. It is true magic. All magical acts will use Materium. If you die and want to come back without penalty, you can use Materium. Cast a spell, complete a craft without all the ingredients, teleport an item to a faraway location. Everything magic means you are using Materium. Where is Materium found? On monsters, in chests, and in secret locations throughout the world. Who is making Mirandus? Gala Games has gathered a team of industry veterans responsible for some of the most played and loved games in history. We continue to build the foundational tech and extend content. We release playtests regularly. You must have an exemplar to play, and we award players for helping us test. From me and the entire team, thank you. We are working hard to make this the greatest MMO of all time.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guys in there. Thank you. 당연히 제가 편애하는 프로젝트인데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얼마 전에 갈라에서 미란두스와 마테리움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나왔어요. 기존에는 마테리움이 미란두스에서의 인게임 재화 그러니까 돈처럼 쓰일 것으로 이야기가 됐었습니다. 근데 마테리움을 일종의 그 미란두스 게임 내에서 만화처럼 활용될 거라는 썰이 돌더라고요. 그 마테리움을 뭐 신비한 무언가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모든 활동에 마테리움이 다 활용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게 구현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뭐 무기 크래프팅에도 사용이 되고 스킬 발동시에도 사용이 되고 플레이 중에 죽었는데 부활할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에 많이 활용이 될 것이라는 컨셉이 잡혀 있어요. 이게 정확히 어떨지는 아직 알수 없습니다. 워낙 광범위한 개념이기 때문에요. 근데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분명히 게임 내에서 활용이 많이 될 것이라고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테리움을 좀 미리 사놓은 상태이고 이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팔로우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요즘 관심 있어 하는 사실 요즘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죠. 예전부터 계속 사왔었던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그 게이밍 분야의 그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아직도 많은 것들이 공개되고 있지 않는 이 P2E 세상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코인 복지사였습니다. 벤틀리 타시기 바랍니다.